극장 속가수다까지 타탄한 피부를 사하며 배우로서도 놀라운 성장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네, 어머니의 마음이 품은 최고의 여자 연기자상 수상자. 다시는 떠나지 드라마 오늘도 여자 연기자상에 연기보는데요 기대가 됩니다. 아이 인사를 들고 있고요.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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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소리>

지은언니라고 많은 분들이 또 네, 네. 너무 크게 외주줬는 네. 네. 안녕하세요 네. 갑 네. 환영합니다 안쪽으로 자리해주시고요 네, 배우 아이유씨가 서울 드라마 워즈 레드카페 천장메이 포트워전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문제 중에서 첫측부터 포즈를 좀 부탁을 드릴까요 네. 이쪽입니다 어우 안쪽으 네, 들어주시고요 네 우리 자 가운데 카메라도 좀 봐주시고요 가운데 카메라 팬여러분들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트도 함께 보내주고 계시네요 네. 속삭숙은 고가수다의 명품 배우 아이유 씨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자 저희 간단하게 네. 이야기를 네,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환영합니다 아이유 씨 아, 얼마 전 청룡 시리즈 어제 현장에서도 마주했었는데 네. 너무나 그때에도 행복감이 느껴지셨거든요 어, 오늘 또 기분 소감이 남다르실 것 같습니다 네. 기분이 어떠세요? 아네 오늘도 역시 기분이 좋고요 그리고 오자마자 이렇게 많은 팬분들께서 네. 이름을 이렇게 불러주시고 어. 네 이제 오늘은 그래도 좀 괜찮은데 날이 좀 갑작스럽게 좀 추워졌잖아요. 네. 또 이제 또 비도 오고 뭐 한다고 하니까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 <laughs> 건강 잘 챙기시면서 좋은. 언니도 조심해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 끝도록 이제 차기장을 너무 궁금해서 하셔 21세기 대구 부인 현장에 한창. <목소리가> 중이신거 알고 있는데 좀 소개를 부탁을 드릴까요? 네, MBC 드라마 2 1세기 대격보인 지금 촬영 중이고요. 네, 촉삭소가 스다와는또 네, 다른 네, 어, 매력을 담고 있는 작품이니까 많이 네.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너무너무 기대가 됩니다. 기대하도겠습니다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배우 아이유 씨와 함께 했습니다. 감사습니다 지금 너무 좋은 내렸어. 네 주주입니다.